안녕하세요, 윤범 TV 윤범입니다. 주의점을 몇 가지 알려드리면서 요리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 옥수수는 맹물에 쪘어요. 찌는 시간은 각자의 환경에 따라 다르긴 한데 예전에 제가 옥수수 요거를 다룬 적이 있어요. 그 영상을 보면은 찌는 시간, 조리법 등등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되고, 오늘은 집에서 옥수수 구이를 할 때 필요한 기본 재료는 옥수수겠죠. 껍질은 벗겨서 쪄도 되고 저처럼 껍질이 있는 상태로 쪄도 되는데, 지금 보면 알겠지만 김이 펄펄 나죠. 뜨거운 상태 그대로 옥수수를 구우면 안 됩니다. 방금 쪘기 때문에 내부는 아직 진정이 안 되어 있어요. 맛이 막 여기저기 날뛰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한 김 식혀줘야 돼. 그게 첫 번째라면 두 번째는 옥수수 수염이 막 여기저기 살짝씩 남아있잖아요. 이거를 없애려고 옥수수를 물에 씻는 경우가 있어요. 찐 옥수수는 절대 물에 씻지 말 것. 소고기 스테이크를 생각해봐요. 스테이크를 구울 때 수분이 있으면 고기가 구워지는 게 아니고 쪄져요. 심지어 얘는 한 가지 벽이 더, 조각이 수백 조각이잖아요. 수백 조각. 이 틈새 하나하나의 물기를, 그럼 그 물 때문에 옥수수가 절대 잘 구워질 수가 없습니다. 이 두 가지 주의점만 기억해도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똑같은 재료비와 레시피를 썼는데 음식 퀄리티가 많이 차이 나는 이유는 이런 기본기 때문이에요. 자, 옥수수는 다 깎고요. 한 김 식을 동안 소스를 먼저 만들어 줍시다. 항상 하듯이 볼을 먼저 준비해주고 모든 재료는 계량 스푼으로 깎아서 넣어주세요. 깎아서. 원래는 버터도 넣어줘야 되는데 버터가 들어가는 순간 집에 없는 사람이 절반은 될 거야. 일단 마요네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 칠 티. 마요네즈를 옥수수에 먼저 바르는 분이 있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이 좀 더 효과가 좋고 실패율이 상대적으로 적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에 있던 방법들이 나쁜 건 아닙니다. 다음엔 설탕. 얘는 왕창 넣어줘야겠죠? 하나, 둘, 셋, 넷, 총 사 티. 당도 다음엔 뭐겠어? 맛소금입니다. 맛소금. 단맛은 짠맛이 있을 때 더 극대화되는 건데 큰 티가 아니고 여기서부터는 작은 티예요. 작은 티. 깔끔하게 하나 넣어주면 됩니다. 일 티스푼. 그 다음엔 미원, 엠에스지. 오늘은 쇠고기 다시다 쓰시면 안 돼요. 얘도 깔끔하게 하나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엔 식초. 종류는 상관없습니다. 사과식초, 양조식초 아무거나 쓰시고요. 깔끔하게 큰 티로 하나 넣어주면 돼요. 다 넣었으면은 섞어줍니다. 대신 이것도 항상 말하자면 몇 번 섞으면은 섞인 것 같아. 바닥에 이렇게 긁어봐. 끄득끄득 소리가 날 거야. 이건 가루가 안 녹았다는 소리거든요. 소리가 안 날 때까지 최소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가루를 완전히 녹여주셔야 돼요. 이 정도 섞었으면 다 섞인 거고요. 때깔은 요런 느낌입니다. 약간 연유 느낌이죠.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데 찍어서 먹어보면 음 짜고 달고 막 뭐 이상한, 이 소스는 완전체가 됐을 때 맛있는 거거든요. 자, 바로 이제 구워볼게요. 후라이팬 하나 준비해주고 불을 약불로 켜주세요. 처음에 기름 넣지 말고요. 맨 후라이팬에 옥수수를 올려줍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과정이에요. 대신 약불은 너무 오래 걸리니까 솔직히 인간적으로 중불 정도 나는 좀 태워 먹겠다 싶으면 좀 줄이세요. 옥수수 자체는 야채이기 때문에 수분이 굉장히 많아요. 이 수분이 날리기도 전에 여기다가 마요네즈를 바르고 기름에 막 지지고 하니까 수분에다 뭐에다가 막 난리가 나는, 옥수수 구이잖아. 심플하게 처음에 먼저 구워. 수분도 날아가고 옥수수도 맛있게 구울 수 있고. 해결법은 항상 심플하다. 살짝 치식 소리가 난다 싶으면 이렇게 조금씩 돌려주세요. 대신 센 불로 바짝 익혀버리면은 수분은 증발 안하고 겉면만 타버리니까 천천히 돌리면서 계속 구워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놀이동산 생각하면 편할 거예요. 조금씩 계속 돌리고, 예, 그냥 따라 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진짜 깜빡할 뻔했는데 오늘의 레시피는 저는 초당 옥수수거든요. 얘는 일반 옥수수보다 당도가 높아요. 그래서 소스를 만들 땐 옥수수 당도까지 계산해가지고 맛소금을 일 티스푼 넣는데, 일반 찰 옥수수라든지 당도가 좀 적은 옥수수 종류다 라고 하면은 소금의 양을 조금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추천하는 양은 삼분의 이 스푼. 대충 어림짐작으로 소금의 양을 살짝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설탕의 양은 줄이지 않아도 됩니다. 옥수수 종류에 따라 소금의 양만 조절해서 딱 맞출 수 있게 만든 거니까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제 슬슬 조금씩 노릇해지고 있어요. 마요네즈 그런 거 넣으면은 금방 노릇해지거든요. 근데 그거는 실질적으로는 옥수수 자체는 구워진 게 아니에요. 겉에만 그냥 그럴싸하게 색깔이 나온 거야. 밖에서 사먹는 옥수수 구이와 비교했을 때 많이 떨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 한 오 분 정도 구웠고요. 어느 정도 구워지고 있구나 정도의 굽기가 됐을 거예요. 솔직히 지금도 귀찮긴 한데 우리 오 분만 더 힘내서 인내심을 가지고 조금씩 구워봐요. 자, 이제 십 분 구웠고요. 보기에 큰 차이는 없어 보이긴 하지만 좀 차이가 있긴 있죠. 노릇노릇해졌잖아요. 이제 여기에다가 아까 만든 옥수수 소스 있죠. 이거를 얼추 깎아가지고 옥수수 하나에 하나씩 뿌려준다는 느낌으로 해주면 되는데, 옥수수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편차가 있을 수는 있어요. 일단 옥수수 네 개니까 네 스푼을 사이사이에 넣어주고 이제 돌리면서 이걸 묻혀줘요. 제가 아까 말했지만 소스나 부가재료 같은 게 들어가면은 겉면이 금방 노릇해진다고 했잖아요. 이거 봐요. 지금 소스 부은 지 십 초 정도밖에 안 됐어요. 조금 아까 옥수수 십 분 동안 구웠을 때랑 비교해보면은 속도 차이가 진짜 어마어마하죠. 제가 왜 옥수수는 구워지지 않았고 때깔만 나왔다고 하는지 이해가 되시죠? 이제 좀 귀찮아도 진짜 옥수수 구이를 먹고 싶다면은 어느 정도의 조리 시간은 필요하다. 소스가 다 묻었다 싶으면은 이제 구워서 색깔만 내면 돼요. 아, 나는 이제 귀찮다, 그만 먹고 싶다. 온도를 조금 올린 다음에 때깔을 빠르게 입히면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 작업을 할 때쯤까지 왔으면은 엄청나게 고소한 냄새로 바뀌었을 거예요. 음식이 거의 다 완성됐다는 거니까 조금만 참아서 요 때깔만 내주고 빼주시다. 다 된 거는 바로바로 빼주세요. 타기 시작하면은 답이 없어. 됐다 싶으면은 빼주고 마지막 것까지 빼주면은 옥수수 구이 끝입니다. 때깔 보세요. 미쳤죠? 이게 바로 노력의 산물. 밖에서 파는 거랑 비주얼이 똑같잖아. 치즈가루 같은 거 뿌려가지고 눈속임한 게 아니고 순수하게 구워준 거예요. 조리법만 바꿔도 이렇게 극명한 차이가 난다. 한번 먹으면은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입에 짝짝 붙어. 소금간도 딱 맞고요. 이게 확대해서 보여드리기에는 제 이빨 자국이 있으니까 이쪽만 이렇게 보면은 옥수수 잘 익은 거 보이죠? 씨알 하나하나 완벽하게 익었다. 이렇게 날로 먹는 레시피도 흔치 않아. 재료비는 솔직히 소금, 설탕 이런 건 집에 있을 그런 것까지는 치지 맙시다. 그냥 순수하게 옥수수 값만 계산하면은 밖에서 사 먹는 옥수수 구이를 완벽하게 먹을 수 있다. 버터, 파마산 가루 이런 거 다 필요 없. Simple is best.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 바이.